오, 뭐가 많이 추가됐는데? 이게 좀 플러스. 그리고 나도 뭐 하나 지어야겠는데? 오케이. 랜덤 박스 지어야겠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랜덤 박스를 지을 건데, 상자에 다이아를 지불을 하면은 보상이 나오게끔 만들 건데, 보상들은 아무래도 귀할수록 사람들이 많이 오겠죠. 그리고 메인 상품으로는 netherite full set을 넣어줄 겁니다. 그럼 보상을 한번 구하러 가봅시다. 형판부터 좀 얻으러 가볼까? 내가 형판이 뭐가 있었지? 이게 파수 갑옷 장식, 보초 갑옷 장식, 고요 갑옷 형판. 그러면은 제일 구하기 쉬운 네더 요새 형판 얻으러 가자. 상자, 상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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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gasps> 미친, 드디어 떴네, 씨. 다음 장식은 피라미드. 오, 뭐야, 피라미드 찾았다. 제발. 에이 에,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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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 제발. 근데 또 이게 찾았다고 그게 아니. 아, 잠깐만, 이거 안 뜬 거네? 오오오, 바로 선 피해주고. 오, 나왔어 나왔어. 어, 뭐야, 난파선이네? 어? 뭐야? 아니, 원투만에 이게 뜬다고? 오, 있다 있다 있다. 들어와 들어와. 어? 왜? 와, 아니 근데 뭐야 이거 원투만에 뜨네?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 오! 어? 아니 이런. 이건 뭐야? 어? 아이씨. 과연? 오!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이건 진짜다. 오! 이거 뭐야? 주인 갑옷 장식? 장식 장식. 오, 이게 이제 사육사 갑옷 장식. 이러면은 형판은 다 모았다. 응? 털렸겠지? 응? 뭐냐 이거? 야, 나 5,000 좌표밖에 안 왔는데. <laughs> 오, 개꿀? 그럼 하나 얻었고. 오! 오! 머리도 있는데? 에? <laughs> 잠깐만. 두 개째. 오! 세 개째. 용! 네 개째. 다섯 개째. 여섯 개. 일곱 개째. 여덟 개. 아홉 개. 10개째. 11개. 오케이, 죽으러 가자. Hey, yo, sup, bro? Hey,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ro. Come on, come on. Oh, shit, oh, shit. 우, come on. 아. 다음은 신흑이어 들어가자. 오, 떴다. 오, 또 떴다. 와, 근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우융 찬스 써야겠다. 야, 신호기 조합하는 법. 짠! 신호기 4개도 완성. 자, 근데 철블럭은 어디서 구하냐? 이미 이만큼이 있기 때문에 <laughs> 철블럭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모은 걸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얻었는데요. 자, 이제 대망의 netherite full set이죠. 얻으러 가봅시다. 자, netherite를 구했으니까 이제 갑옷 enchant를 하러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lucky box에 들어갈 아이템들을 다 모았는데, 이제 그럼 대망의 lucky box를 만들어 봅시다.
야, 쪼마나 이거 반응 찍는다고 해서 너 억텐 내지 마라.
오, 뭐야?
야, 이 새끼야, 씨.
<laughs> 이게 랜덤 박스? <laughs> 아, 근데 잘 만들었다. 어? 마침 내가 이거 템을 잃어버렸는데 이걸 나를 위한 선물인가? 오, 쉣!
너 같은 애들 때문에 내가 다 귀족저주 발라놨지, 이 자식아.
<laughs> 야, 머리 좀 썼네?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이거 다이아 25개를 넣으면은 럭키 박스가 나와.
그러면은 내가 첫 손님이잖아.
아, 첫 손님 DC 좀 해달라?
DC, 첫 손님 DC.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다 넣으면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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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이제 일반 랭크거든? 여기 랭크가 총 4가지가 있는데 그 일반 랭크가 제일 안 좋은 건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못 참아, 못 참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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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잠깐만, 이거 애들 분량 그냥 싹 없애버려? 이거 내 템 다 털어가, 그냥?
야, 이놈아. 그럼 나한테 안 좋은 거잖아. 오, 우융.
오.
랜덤 박스 한번 돌려볼래?
엔더 상자 있나? 다이아몬드 75개로 3법 회복기.
오.
오, 아니 건물주가 와버렸잖아.
제발.
뭐 어떤 식으로 되는 거야?
여기서 나와, 여기서. 오, 일반 등급.
오, 우융 못 떴냐?
다이아몬드 낫.
오.
일반 등급만 돼도 괜찮은데?
나쁘지 않다. 한번 보자. 제발.
어? 어? 어?
아.
어?
우와! 에픽이네?
에픽 상품 뭐야? 나도 볼래. 오, 와.
아, 잠깐만. 야, 이렇게 되면 벌었다 볼 수 있지 않아?
그치, 솔직히 에픽 하나만 나와도 내가 손해긴 해.
<laughs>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반드시 가야지.
아니 뭐야, 다이아 언제 넣었냐?
하나 더 나왔어 방금.
아, 뭐야? <laughs>
반드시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제발.
제발.
아, 깜짝이야. 아, 코만 나왔다.
아, 일반. 보자, 보자.
스니퍼 R.
아니, 잠깐만. 야, 근데 내가 어제 황금당근 상점 만들다가 템을 날려먹었거든? 이거 뽑기로 네라풀 뽑으면 이득 아님? 자, 두 번 연속 간다. <laughs> 제발, 제발.
자.
나이스.
에이, 아, 뭐야?
아이, 씨발, 가위 뭐야?
<laughs>
제발. 아니, 씨발, 운 왜 이래, 나?
아, 나 지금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지금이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제발 회색, 제발 회색.
아.
야, 코마, 빨리 서버 들어와봐. 지금 도박장 열렸거든?
아, 나 지금 아예 몇 개 없는데.
나쁜 거 다 걸러내고 있어.
나 좀 나쁜 거 나 걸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간다, 딱 간다. 나는 다 소비는 안 할 거고 딱 두 번만 뽑는다.
아니, 근데 코마, 이게 너가 이거 한번 받아보잖아?
어.
근데 이 상품들이 나쁘지 않아.
내가 쓰레기만 뽑았으면은 좀 뭐라 해야 돼? 에이, 뭐야 하고 갔거든?
이제 에픽 등급 하나 뽑음.
나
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코마부터 스타트 끊어갖고 우리 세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자. 돌아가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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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뽑자고.
나부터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
25개.
25개만 넣어봐.
오케이.
코마 나오는 거 보고 결정할게 나는.
제발.
어?
오!
어?
뭐야?
오! 에픽!
아니, 뭐야?
오!
뭐 떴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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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뭐, 봐봐, 봐봐.
야! 야! 모든 형판 떴다.
어?
어?
아니, 미친, 그거 하나 들어있는 건데.
와, 아니, 뭐?
와.
아니.
컨텐츠 하나 개꿀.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내 실록이랑 바꾸지 않을래?
어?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야, 나 이거 나 간다, 이거 나 간다. 이거 흐름이란 게 있거든. 아까.
<laughs> 야, 흐름 지렸다. 나 갈게, 나. 오오오, 간다, 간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너.
아. 지금 내가 여기에 꼬라박은 돈이 얼만데.
그러니까.
아.
아, 근데 얘는
아, 그래도 예비건 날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못 던지 안 본다. 너네만 한번 봐봐, 못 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레전더리 떴으면 바꿔치기 할라 했는데.
아, 뭐야. 아이.
고맙고.
아, 야, 나 이거 마지막, 아야, 나 두 번 더 뽑을 수 있구나, 나.
솔직히 이득 아니냐, 이거 다이아?
아, 그러니까 이거 뭔가 이득 같아. 뭔가 이득 같아.
응.
아, 일단 한 번 더 뽑고 생각해볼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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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처음에 두 번만 뽑는다며.
아!
아.
아!
<laughs>
자.
아.
어.
아, 아깝다.
오케이. 야, 잠 코마 넣지 마봐, 넣지 마봐.
아깝다.
아니, 이거 약간 나 좋은 아이디어 떴거든? 그러니까 뭐가 떴는지 보지 말고 우리 셋 다 보지 말고 옙만 본 다음에 서로 바꿀지 말지 약간 정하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부터 뽑는다, 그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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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넣고 여기 들어와.
어?
오, 오, 오. 좋네, 좋네.
갑자기 배우의 재능이 눈 뜨진 않겠지?
그러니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뭔가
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옙, 내 것도, 옙, 내.
뭔가 방금이랑 반응이 비슷했어.
아니, 이번 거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심리전일까 진짜일까?
야, 방금 걔 연기 톤이었어. 방금 걔 연기 톤이었어.
<laughs> 방금 개역업당이었어.
<laughs>
뭐하냐?
아, 이제 좋은 거 뜰 때 됐다, 진짜.
이거 뭐 말 없으면 뭐가 좋은 것들.
오호. 나쁘지 않네.
난 그대로고, 난 그대로고.
그대로고?
아니, 나 이거 예엥이 첫 번째로 리액션 했잖아. 내 거 뽑았을 때가 첫 번째였잖아.
아니, 진짜 아무리 봐도 코마끼 좀 괜찮아 보인단 말이지?
근데, 야, 첫 번째로 리액션 했을 때 좀 뭔가 자연스러웠어. 이게 두 번째부터 뭔가 살짝 연기톤이 나는데, 첫
아, 근데 나도 코마까랑 좀, 나 코마까랑 바꾸고
나는 지금
번째인데 뭔가 리액션이
싶은데?
쪼만이랑은 바꾸고 싶지 않은데 나는 코바랑은 바꿔도 된다 생각해.
자연스럽게 나왔다? 이러면 좀 좋은 게 뜬 거야.
아, 야, 그럼 그냥 그대로 가봐.
아, 그대로 가자 그래.
<laughs> 아니, 왜 한 거야, 이거. <laughs> 내 거 모임, 그래서?
<laughs> 아니, 너가 바꿔줘야지.
그래서 내 거 모임.
아, 자, 첫 번째로 뜬 거는 이거야.
야, 바꿀래?
는 장난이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바꿀래?
어?
사실 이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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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켜라.
뭐야, 뭐?
<laughs> 와, 신호기 떴다.
뭐 떴어?
신호기 떴다.
아, 야,
아, 부럽다.
오, 야, 이거 좋은데?
그럼 우유 거 아니면 내 거 중에 회색이 있다는 거잖아.
<laughs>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 둘 다 회색이야.
자, 두 번째로 뜬 거는 이거야.
회색이네, 씨. 어?
어?
오.
그리고 세 번째도 똑같은 거.
아, 내가 회색이네 이러면. 어, 뭐야. 아, 뭐야.
아, 겁나게 떴어.
나도 초록이네. 아, 또 스니퍼야.
아, 개꿀. 세 번 뽑아서 에픽 두 번에 common 하나?
8번 뽑았는데 <laughs> 5개가 회색이야.
<laughs>
<laughs>
아, 솔직히 진짜 좋은 거 뜰 때 됐다. 인정?
어? <laughs> 씨.
<laughs> 나 <laughs>
아, 씨, 다 끝났다.
안해, 씨.
아, 아, 감사 수고하셨습니다.
액대만 구했어, 씨.
아, 안해.